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영욱의 지역분석 부동산 여행. 오늘은 핫한 마포구에서 대흥동을 한번 같이 저와 함께 여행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포구야 뭐 마용성, 마용성 너무 잘 아시죠? 그리고 마포구에 있는 뉴타운도 아실 거예요. 그렇죠? 뉴타운 뭐가 있습니까? <laughs> 자, 자, 마포구에 우리 아현뉴타운 있죠? 음, 자, 우리 마포구는 그 서울시에 딱 서울시가 이십오 개 구니까 전체에서 사 퍼센트면 딱 n분의 일만큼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 인구도 딱 이십오 개 구의 평균 정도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마포가 핫한 이유, 왜 핫하죠? 마포가? 마포가 시청자님 왜 핫할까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강변이고, 그쵸? 그다음에 강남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부동산 분위기의 그 다음 순서로 이어지는 데가 바로 마용성이 아닐까 싶어요. 물론 동대문구도 있고 뭐 영등포구도 있고 하겠지만 제일 뜨겁고, 그리고 이 마포구에는 또 학교들도 많이 있어요. 여기 우리 이제 명문대라고 하고 있는 뭐 홍익대학교, 서강대학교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마포구를 보게 되면 우리 그 혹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뭐 가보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한강변에 공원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한강변을 서쪽 끝에서부터 동쪽 끝까지 한번 쭉 지도를 한번 보세요. 한강변에 대해서 공원이 이렇게 많이 잘 만들어진 데가 어디 어디 있을까? 의외로 또 많지는 않아요. 반포 쪽 좀 있고 마포 쪽 좀 있고 이런 분위기 때문에 여기는 무려 뭐 하늘공원, 평화의 공원, 월드컵 공원 많죠? 그런 쪽에 있는 데가 이제 마포인데, 마포에서는 제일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데가 아마 아현뉴타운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자, 아현뉴타운 하면 이대역하고 아현역하고 바로 아래에 있는 데가 마포입니다. 마포에 있는 아현뉴타운. 서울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한강변이 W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툭 튀어나온 데가 압구정이고, 그렇죠? 그다음에 여기 섬, 섬나라였던 게 여의도였고, 여기 마포, 여의도 위에 마포. 자, 마포에서 조금 키워보니까 지금 마포에서 여기가 바로 이제 대흥동. 대흥동 위 보니까 대흥역이 있죠. 육 호선 대흥역. 대흥동에 대흥역이 있고, 대흥동 끝부분에 이대역이 있어요. 많이 갔겠죠? 이대역. 예전에는 뭐 옷가게들, 그 다음에 웨딩타운들 굉장히 많았는데 조금 음, 예전 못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대역이 있고 아현역이 있고, 요 이대역과 아현역 위쪽으로 해서 북아현뉴타운. 여기 보게 되면 네, 북아현뉴타운. 그 다음에 이대 아현 아래 있는 데가 이제 아현뉴타운. 자, 그런데 오늘은 이 아현뉴타운 쪽이 아닌 대흥동에서 좀 보려고 해요. 자, 이 영향권에 있는 그 이제 지역이다. 제가 그러면 그 마포에 핫한 동들이 많이 있을 텐데 왜 오늘은 또 대흥동을 갖고 나왔을지 같이 한번 저랑 한번 이 동네를 한번 볼게요. 일단 자, 보다 보니까 일단 그 서강대역이라, 서강대 앞이라고 해서 대흥역이 여기가 있고, 대흥역 앞에 용강초등학교라고 보이네요. 용강초등학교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이 마포 쪽에는 물론 래미안도 있지만 자이들도 많이 있어요. 대흥역 앞에 마포자이 이 차, 용강초, 그 다음에 아래 내려가면 대흥 태영, 그렇죠? 대흥 태영 또 있고, 그 다음에 녹지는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이런 동네도 보이고, 또 그 위에 뭐가 보여요? 경의중앙선 보이죠? 어, 예전에는 이 경의중앙선이 좀 운치가 많이 있었어요. 왜냐면 기차가 지나가니까. 그래서 이 기찻길 옆에 뭐 왕소급 무슨 뭐 고깃집도 있었고, 이런 젊을 때 우리 막 그 청춘일 때 그때 막 그랬던 생각들도 나는데, 지금은 이 경의중앙선이 어떻게 됐습니까? 가보신 분? 자, 볼게요. 볼 데가 많아요, 대흥동이. 자, 대흥동 근처에서 여기 경의중앙선을 타고 한번 어디쯤 가볼까요? 한 이쯤 한번 볼까요? 대흥역 근처로 해서 이게, 이게 뭐예요, 지금? 예전에는 기찻길이었는데, 우리가 그 홍대 뒤에 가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기찻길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산책로가 돼 있어요. 이 안에. 그래서 이런 데들 근린주택들, 아래는 상가, 위에는 주택들, 이런 것들 많이 올랐겠죠. 음. 자, 그래서 부동산 이쪽에 많이 사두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오른쪽에 이제 아현뉴타운 있고, 제일 위쪽에 보면 대흥동에서 여러분 아시는데 여기 서강대학교죠. 어, 마포에 서강대학교 있잖아요. 그렇죠? 홍익대학교도 있고, 이렇게 명문대가 또, 물론 대학교를 가지고 우리가 학군이라고 얘기를 하지는 않지만 어떤 그 대학 문화가 있으니까, 우리가 보통 그 학군 얘기를 할 때 제일 많이 얘기하는 데가 몇 군데가 있었어요. 그렇죠? 대치 있었고, 중계 있었고, 좀 내려가면 평촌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목동도 있고. 그런데 이쪽 아현뉴타운, 북아현뉴타운이 많이 생김에도 불구하고 마포 쪽에서는 이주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살짝 걱정거리가 바로 학원가였는데, 이 마포에서는 대흥동이 지금 신흥 학원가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어요. 자, 어디 정도냐면 아까 그 경인중앙선을 얘기했고, 여기가 대흥역이고, 대흥역이 육 호선이고, 육 호선에서 쭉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바로 그 유명한 공덕역이에요. 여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죠. 공덕역. 야, 저 직주 근접 상황에서 공덕역 있고, 공덕 바로 옆에 있다. 그게 한 게 대흥역이었구나. 아마 오늘 처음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데 학원가가 여기 대흥역 나와서 여기 대흥역에서부터 여기 공덕역까지 요 거리를 백범로라고 합니다. 백범로. 요 근처에 학원가가 들어서요. 그러면 들어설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이런 대형 아파트들이 있게 되면 이 사람들에 대한 학군 수요, 교육 수요들이 있는데 대치동에 있는 학원들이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벌써 몇 년 전부터. 그 얘기 때문에 제가 대흥동을 좀 찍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대흥역에서부터 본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 대흥역 바로 앞에 내리면 마포자이 이 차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일 번 출구 쪽에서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출구에서 공덕역 쪽으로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 일 번 출구인데 여기 보니까 뭐 수학 전문, 자, 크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수학 전문, 치과 이런 거 보이고 공덕 쪽으로 좀 가볼까요? 아, 그 다른 지역하고 좀 느낌이 좀 다르실 거예요. 남동 쪽으로. 자, 여기 이제 바로 지하철역이고요. 마포, 만두 또 새로 만들어지는 거 있고 여기에 음, 이런 쪽들 해서 여기 이강학원 아까 말씀드렸던 거 보이죠? 이렇게 유명한 학원 수학 전문. 대치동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일 층이 그 엄청난 임대료인데도 불구하고 상가, 술집, 카페, 핸드폰 대신 대치동에 학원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 마포도 더 들어오겠죠? 자, 요런 이슈가 있는 데가 바로 마포구 대흥동이었습니다. 그 아현 생활권 안에 대흥이 들어갑니다. 여기 공덕, 아까 얘기했던 대흥역, 공덕역, 이대역, 아현역인데 공덕동, 아현동, 염리동, 대흥동. 그래서 이 대흥동이라는 거고, 여기 대흥동에서 대흥역하고 공덕역까지 학원가가 생기, 학원가가 지금 새로 왔기 때문에 대흥, 염리, 또 이쪽에 있는 아현뉴타운, 공덕까지 이쪽으로 학원가가 들어오겠죠. 자, 먼저 움직일 겁니다. 교육사업 하시는 분들이. 자, 최근 기사에서 마포구 교육 일 번지라고 마포구 백범로 학원가라는 얘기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어요. 자, 아까 얘기했던 대흥역에서 공덕역까지. 그 아래는 아까 산책로 경의중앙선 있고 여기에 지금 몇몇 개 있는데, 자, 종로학원 유명하죠? 종로학원이 원래는 서울시 중구에 본원의, 본원을 마포구로 이전을 했대요. 종로에 있는 걸, 중심에 있던 걸 마포, 그걸 보고 온다는 거죠. 이 어마어마한 이 수요를 보고 이전을 했고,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하이스트 이강학원 굉장히 유명합니다. 대치동 하이스트 이강학원 이사칠 학원 역시 아현동 대흥, 대흥동으로 분원을 개설했대요. 그렇죠? 그리고 무려 마포구 학교 교과 교습학원의 수가 사백구십삼 개로 일 년 만에 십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노원구에서의 교습학원 증가율보다 이 점 삼 퍼센트보다 무려 네 배. 왜냐하면 지금 북아현뉴타운, 아현뉴타운 아직 다 안 섰잖아요. 계속 수요는 들어올 거고, 학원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이 대치동에서 원정으로 와서 이쪽에 틀을 잡으니까 훨씬 더 편해지겠죠. 그래서 대흥동에 대한 수요가 더 많이 늘 거다. 그래서 임장을 한번 꼭 가보셔서 숲길도 한번 걸-, 그 산책길도 걸어가 보시고 학원들도 한번 보시고 이 마포 쪽에서 학원가도 중요하지만 대흥, 태영도 오래된 아파트이긴 하지만 학군 수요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들 많이 있는데, 요즘은 워낙에 빅데이터가 잘 돼 있어서 여러분 그 검색하실 때 학구도 서비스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이제 다른 빅데이터도 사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끌어와서 우리가 어 데이터를 활용을 하는 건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염리, 왜냐면 우리가 학교를 고를 때 이 학교 갈 수 있나, 이 아파트에 전입하면 그런 이슈들이 많은데, 물론 중개사무소에서 많이 문의를 하겠지만 그 간편하게 학구도 안내 서비스 가게 되면 염리초등학교를 우리가 클릭을 하게 되면, 그렇죠? 이렇게 염리초등학교 그러면 염리초가 여기인데 이 염리초를 갈 수 있는 학교가 정해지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염리초 통합교육해서 아, 오래된 아파트이긴 하지만 뭐 마포 태영, 마포 용강 래미안, 마포 지에스자이 이 학교가 염리초가 용강초보다 또는 신석초보다 더 저는 좋아요 하면 이쪽으로 들어오셔야 되니까 이런 것도 같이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학군 수요까지 판단하실 때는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보여져요. 일단 아현뉴타운이니까 세겠죠. 아현뉴타운 있고 마포 평균이 이천칠백인데 대흥동 평균은 이천구백이 넘어요. 평당. 아현이 제일 셀 거고, 아현 밑에, 아, 아현 밑에 대흥 있고 대흥 밑에 용강 있어요. 용강. 이쪽 마포는 하나하나가 다 개발 호재가 많아요. 그 중에서 이제 오늘 대흥동 얘기를 했었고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강조 드리는데요. 어, 지금 짧게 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은데, 이 지역을 관심이 있으시면 반드시 가보세요. 가보시고 두 가을로 가보시고 한번 스스로 물건도 정리해 보시고 후기도 써보시고 사진도 모아두시고 이래야 여러분께 됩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마포구 대흥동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건강하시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